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성령의 역사에 관해 여러 가지 논쟁이 교회 안팎에 있는 것을 봅니다. 정통 교회 안에서도 어떤 현상을 바라보면서 이것이 성령의 역사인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가에 관해서 어, 이야기들을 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아, 뭐 교회뿐만 아니라 이단들도 그런 것 같아요. 자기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된 것이다. 아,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잘못된 길로 어, 끌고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의 역사에 관해 어, 많은 논쟁이 있는데 오늘 어, 고린도 교회 안에도 이러한 성령의 역사에 관해서 어, 많은 말들이 있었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교회 안에서 이것이 과연 성령의 역사인가? 음? 과연 당신만 어, 성령의 사람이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 가운데에 과연 성령의 역사는 무엇인가? 어떤 것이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인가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 보니까 너희가 성령에 관해서, 신령한 것에 관해서 분명히 알기를 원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일 절에 이렇게 말하거든요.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아, 이중 부정을 쓰고 있어요. 아주 강하게 반드시 알아야 된다, 이런 말이지요. 그래서 여러분들 신령한 것들에 관해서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령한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깨달아 알고 신앙생활을 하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령한 게 뭡니까? 오늘 신령한 것에 관해 여러분들이 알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말하는데 신령한 것이 무엇이냐? 어, 신령한 것, 뭐 신령한 은사, 영적인 은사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은사는 뭐 각 개인들에게 하나님이 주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는 사람들에게 주신 재능도 하나님의 은사라고 말할 수 있고, 사람들에게 주신 성품, 어떤 사람은 아주 온유한 성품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좀 더 어, 막, 어, 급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이런 것들도 하나님이 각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의 어, 모습이라 이야기할 수가 있지요. 아, 그런데 아, 이것을 어, 은사라 말할 수도 있지만 오늘 본문은 특별히 성경에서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초자연적인 능력, 어, 초자연적인 사역들을 가리켜 오늘 신령한 은사라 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은사, 신령한 은사, 이것을 가리켜 신령한 것이라 그렇게 말해요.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은사들, 아, 특별히 고린도전서 우리가 읽고 있는 십이 장의 뒤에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각 사람들에게 주시는 은사가 많이 있음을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보게 되면 아, 그런 이야기들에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믿음을, 또 병 고치는 은사를, 능력 행함을, 예언함을, 또 영들 분별함을, 각종 방언 말하는 것, 방언 통역하는 것들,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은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방언만 해야지 은사를 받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옳지가 않고요. 오늘 말씀에 보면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또 믿음, 믿음도 은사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 다 은사 가운데 포함되어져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여러분들 신령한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신령한 은사들, 영적인 은사들을 분명히 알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신령한 것들을 알기 원한다. 그러면서 갑자기 당신들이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이 끄는 그대로 끌려다녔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신령한 것을 분명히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처해져 있는 환경을 알아야 되고, 과거에 우리가 어떠한 삶이었는지, 또 앞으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분명히 알기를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전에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를 먼저 잠깐 어, 이야기를 하면서 당신들 과거에 그런 삶을 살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삶이 어떤 삶이었습니까? 오늘 말씀에는 보니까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그 끌려가는 그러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우상이 끄는 그대로 끌려다니는 그런 삶을 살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얘기를 할까요? 이 영적인, 이 신령한 것을 알기를 원하는데 영적인 현상들, 이것은 어, 기독교에서만 나타나는 것은 아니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고대 이방 종교 가운데에도 이 기독교에 나타나는 영적인 현상, 현상들과 비슷한 일들이 있었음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뭐 귀신에 사로잡혀서 이상한 말을 합니다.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막 이상한 말을 하는 그런 것들, 영적인 현상들이잖아요. 요즘 뭐 시대가 점점 악해지다가 보니까 좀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길을 가다가 보니까 저도 며칠 전에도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가는데 사람이 뭐 어떤 여자분이 이 그 뭡니까 지하도에 있는 이렇게 통과해서 지나가는데 그 옆에서 막 혼자 뱅뱅 돌면서 막 춤을 추고 있더라고요. 뭐가 그렇게 기쁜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걸 막 혼자 춤을 추고요. 어떤 사람은 막 혼자 길을 가면서 통화하는 게 아니라 혼자 중얼중얼중얼하면서 뭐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귀신에게 사로잡혀 이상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지요. 또 어떤 사람은 자기가 미래에 대해 예언을 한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귀신에 사로잡혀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그런 것들이 이방 종교 가운데에도 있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러한 배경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과거에 예수님을 알기 전에 이렇게 귀신에게 끌려다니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우상에게 끌려다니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귀신에게 사로잡혀서 말하고 귀신에게 사로잡혀 행동하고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이런 말을 하느냐? 이 성령의 역사와 이 귀신이 어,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는 역사들을 구별하도록, 신령한 것을 분명히 구별하도록 하기 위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귀신도요, 조금 하나님의 이 성령의 역사와 비슷한 흉내들을 좀 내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성경에 보게 되면 출애굽기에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요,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지요. 야, 모세야, 너 가서 바로에게 이야기해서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으로부터 이끌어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모세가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말합니다. 아, 우리, 우리가 믿는 조상 때부터 믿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부르십니다. 우리 광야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하니까 우리를 좀 보내주십시오. 그러니까 바로가 하도 기가 차고서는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여호와는 누구고 다 뭐 너는 뭐냐 도대체, 어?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때 모세가 아, 기적을 베풀어요. 하나님이 어, 주신 능력을 따라서 자기가 들고 있는 지팡이를 바닥에 탁 던졌더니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더 재미있는 건 뭐냐 하면 애굽에 이 마술사들이 있었어요. 술사들이 있었는데 술사들이 그것을 보고 자기들이 들고 있던 지팡이를 바닥에 탁 던지니까 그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게 되었다. 이 귀신들도 성령의 역사와 비슷한 일을 행하지요. 물론 이 모세의 지팡이가 된 그 뱀으로 변한 그 뱀이 나머지 뱀들을 다 잡아먹습니다. 그렇지만 귀신도 비슷한 일들을 행해요. 애굽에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게 되지요. 성경에 보면 열 가지 재앙을 내리게 되는데 먼저 모세가 가서 바로에게 말합니다. 당신 하나님 말씀 안 들으면 이 애굽에 있는 물들이 피로 변하는 그런 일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바로가 말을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물이 피가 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랬더니 애굽의 이 술사들이 그것을 똑같이 따라하는 것을 봐요. 두 번째 재앙이 뭡니까? 개구리가 올라오게 하는 거예요. 근데 개구리가 올라오게 하는 거 애굽의 술사들이 동일하게 행하는 것들을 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재앙부터는 애굽의 술사들이 따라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애굽의 이 마술사들도 하나님의 역사를 비슷하게 흉내내더라는 거예요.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고 물이 피가 되게 만들고 개구리가 올라오게 만드는 그런 것들 비슷하게 흉내를 냅니다마는 마귀에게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거 이상 더 하나님처럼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오늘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때에, 그래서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그렇게 말하죠. 말 못하는 우상이 끄는 그대로 끌려갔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상을 가리켜 뭐라고 그래요? 말 못하는 우상. 말 못하는 우상. 우상은 생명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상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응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편 백십오 편 사 절에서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그렇죠? 우상들 보세요. 손으로 만들었습니다. 뭐 은으로 만들고 금으로 막 입히고 만들어도 어쨌거나 손으로 만든 거예요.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 우상들의 모습들, 은과 금으로 사람이 손으로 어, 만들었지만, 깎아서 만들고 부어서 만들고 만들었지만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모양은 만들어놨지만 뭐 움직이긴 합니까? 뭐, 뭐 대답을 합니까? 우상이 그러한 존재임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아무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 움직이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는 그러한 우상의 형상에게 가서 무릎을 꿇고 절하고 빈다는 거예요. 돈을 갖다 바치고 거기에 소원을 빕니다. 뭐 다른 종교만 그럽니까? 아니요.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 기독교 안에도 그런 일들이 있죠. 천주교에도 마리아 형상을 만들어 놓고 예수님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성인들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빌고 절하고, 에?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개신교라고 다릅니까? 개신교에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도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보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어, 신앙을 위해서 물론 어, 뭐 괜찮다고 봅니다만은 우상처럼 섬기면 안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우상처럼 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십자가를 집에다가 모셔놓은 것까지는 좋은데 십자가가 우상이 돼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형상, 어, 초상화 같은 그런 것들을 집에다가 다 붙여놓고 그게 무슨 예수님인 것처럼, 아 물론 뭐 예수님을 생각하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그거 형상을 만들어 놓고 이게 예수님이라, 그리고 막 거기에 빌고 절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책을 우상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책, 물론 하나님의 말씀 들어있는 성경 뭐 귀하게 다루면 좋지요. 그런데 성경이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것을 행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 주변에 아무 힘도 없고 아무 능력도 없는 그런 형상들을 만들어 놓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오늘 뭐라 그래요? 말 못하는 우상이 끄는 그대로 끌려갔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우리 과거의 조상들 보십시오. 정원수를 떠놓고 천지신명께 새벽마다 빌었습니다. 나무에 가서 나무에다가 뭘, 뭐 천을 걸어놓고 거기서 빌었습니다. 조상을 섬기고 바위를 섬기고 구렁이를 섬기고 이런 것들 다 보잖아요. 우상들을 섬기는 안타까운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다 돈 갖다 바치고 시간 갖다 바치고, 물론 몰라서 그러지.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령한 것에 관해서 분명히 알기를 원합니다. 잘못된 우상들, 말 못하는 우상들에게 끌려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십자가가 우상이 되고 예수님의 초상화가 우상이 되면 안 되는데 그런 것들에게 우리가 미혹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런 거 조심해야 합니다. 우상은 아무 힘이 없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 외의 우상들을 제거하는 것들이 필요해요. 물론 뭐 형상 만든 것만 우상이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우상이 됨을 이야기합니다. 자녀가 우상이 되기도 하고 부모가 우상이 되기도 하고 돈이 우리의 우상이 되기도 합니다. 명예가 우리의 우상이 되어서 우리가 그렇게 끌려다니기도 한다는 거예요. 돈이 우리의 우상이 되면 돈이 이끄는 그대로 우리가 끌려갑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 현대인들이 돈에 끌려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돈이 된다고 하면 무슨 짓이라도 한다는 거예요. 무슨 짓이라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돈 뭐 내가 어 십억 줄 테니까 이거 하실래요? 아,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아유, 어, 돈 백억 줄 테니까는 당신 감옥 갔다 올 수 있어. 아유, 갔다 오지요. 그거 뭐 감옥에 뭐 조금 살다가 나오면은 그 다음에 다 내 돈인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돈이 이끄는 그대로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녀가 우상이 되어서 자녀들이 이끄는 그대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기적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기도 응답을 하기도 합니다. 신비한 현상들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병이 낫기도 하고.
초자연적인 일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 현상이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거기에 끌려다니는 겁니다. 한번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고 난 다음에 야, 이제 그것만이 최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막 끌려다니고, 야, 기적이 여기에 있다, 기적이 저기에 있다, 야, 여기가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다 그러면 여기저기 끌려다니는 안타까운 모습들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잘못된 겁니다. 오늘 우상이 이끄는 그대로 끌려가는 것과 그렇게 현상을 따라가는 사람들과 무엇이 다르냐 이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이런 모습을 버려야 합니다. 과거에 우리가 우상이 이끄는 그대로 끌려가고, 세상이 이끄는 그대로 끌려가고, 권력이 이끄는 그대로 끌려다니고, 명예를 쫓아다니고, 돈을 따라다니던 그러한 모습들 이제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신령한 것을 알기 원한다. 신령한 것들에게 정확하게 알기를 원한다. 우상에 빠져서 미혹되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상이 끄는 그대로 끌려가면 어디로 갈까요? 저 지옥으로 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잘못된 길로 가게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우상이 이끄는 그대로 끌려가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상에게 미혹되지 않고 신령한 것을 어떻게 깨달아 알 수 있을까요? 과연 신령한 것은 무엇일까? 오늘 성경 삼 절은 이렇게 말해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영적인 것을 분별하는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 가라는 거예요. 아담의 불순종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 때문에 우리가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 과거의 잘못된 모습들, 여기 성경 삼 절은 뭐라고 해요? 예수를 저주하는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자의 삶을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 아래서 말 못하는 우상이 끄는 그대로 끌려다니는 그러한 모습, 여기에서 우리가 벗어나서 어디로 가야 돼요? 성령이 이끄는 그대로 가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라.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의 구원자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님으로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는 첫 번째 걸음이 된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기에 우상이 끄는 그대로, 마귀가 끄는 그대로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자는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이에요. 오늘 그러잖아요. 삼 절에 보니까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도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아까 얘기했잖아요. 성령의 은사 가운데 믿음을 준다니까요. 믿음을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게 하고, 그래서 더 이상 우상이 끄는 그대로 끌려가는 게 아니라 성령의 인도를 따라 예수님이 주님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요. 이것이 바로 신령한 것입니다. 이것을 분명히 알고 살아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된다는 것을 믿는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니까 베드로가 아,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먼저 제자들에게 물어보죠. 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아, 예수님, 예수님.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어, 세례 요한이라, 어, 엘리야라, 선지자 중에 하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다시 물어보지요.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말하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 고백을 하지요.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요? 야, 네가 복이 있구나. 이것을 알게 한 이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이 주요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을 알게 한 것은 베드로 너의 힘에 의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베드로 네게 너의 지식에 의해서 그것을 알게 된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을 통해 깨닫게 하셨기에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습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아는 것은요, 누구나 할 수가 있어요. 귀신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뭘, 뭘 안 해요? 믿지를 않는 거예요. 주인으로 고백하고 영접하지는 못하는 것이 바로 귀신의 모습이지요.
누가복음 팔 장에 거라사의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소개가 됩니다. 그 군대 귀신이 그 사람의 속에 들어가 있어서 오랫동안 옷도 입지 아니하고 마을에 살지 못하고 무덤 사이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그곳을 지나가다 이 사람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영혼이 불쌍해서 그 안에 있는 귀신에게 명령합니다. 야, 너 그 사람에게서 나와라. 그랬더니 이 속에 있는 귀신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뭐라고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가리켜 귀신이 알고 있습니다. 귀신같이 알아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귀신은 예수님을 구주로, 자기의 주인으로 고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귀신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귀신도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알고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아, 예수, 아, 과거에 뭐 이스라엘에 있었다는 분, 아, 뭐 십자가에서 죽, 죽으셨다면서, 아, 들어서 알고 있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이 정말 나의 구주가 된다고 고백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는 거예요. 아무리 고백하고 싶어도 안 되는 경우들이 있지요. 왜요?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오늘 본문에 그러잖아요. 누구든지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의 능력으로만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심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고 감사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은요, 그냥 입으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입으로만 고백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야 되는 것이 진정한 고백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심을 입술로 고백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주여 주여 한다고 다 천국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에 정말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알고 있는 사람 많습니다. 귀신도 예수를 압니다. 그러나 예수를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많지가 않습니다. 또 입술로는 어, 나는 예수님 압니다. 아, 예수님 나의 주인, 주님이 되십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진정으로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이 주인 되심을 나타내는 사람은 더 많지 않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역사로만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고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만 우리가 신령한 것을 깨닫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것을 다시 한번 기억을 하고 우리가 말 못하는 우상이 끄는, 끄는 그대로 끌려가는 어리석은 자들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